일하는 해를 맞아 보다 많은 미곡 증산을 위한 객토 작업에 공무원이 앞장서서 일손이 모자라는 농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3월 들어 도내 전 공무원을 동원해서 일일 봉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3월 12일 춘천시 우두동에는 도청 직원을 비롯한 시청 직원들이 동원돼서 객토 작업에 솔선했습니다. 한편 재향군인회에서도 객토 작업에 솔선하고 있는데 향군 강원도 지회에서는 양주군을 비롯한 각군 연합회 단위로 20만 회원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지개량조합 연합회에서는 호남지구 야산개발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 지난번 박정희 대통령이 100만 원을 희사해서 본격적인 사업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북도 김제군과 완주군의 12개 면에 점재하고 있는 이 비옥한 야산지대는 농지 조성으로 적합한 지대이나 수원이 없어 황폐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버림받은 약 7천 정보의 비옥한 야산을 개발함으로써 인근 천수답 2천 정보를 포함해서 약 5천 정보의 새로운 농토가 조성되며 약 10만 5천 섬의 식량을 증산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